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취득세 다섯 번째 시간인데 이제 과세표준에 대해서 봅니다. 과세표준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정이 돼가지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한 문제 정도 출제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출제됐던 문제 중에 취득세 과세표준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꼭 반드시 한번 이론을 정리하시고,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체크하신 걸로 간주하고 과세표준 들어가는데, 과세표준은 기출문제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론 내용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취득세 과세표준 일반적인 거래 그랬죠? 그래서 유상하면 뭐예요? 대표적인 게 매매예요. 매매로 취득하는 경우는 취득세 과세표준을 원칙이 뭘로 하느냐? 사실상 취득가격이에요. 사실상 취득가격하면 당사자 간에 실제로 지급한 금액에다가 취득하기 이전에 발생한 간접 비용이 있으면 그것까지 합친 걸 사실상 취득가격이죠. 그래서 사실상 취득가격으로 가고, 다만 연부로 취득할 때는 일 년에 한 번씩 지급하는 연부 금액을 과세표준으로 하는데, 첫 번째 맨 처음에는 계약금까지 포함을 해서 연부 금액을 과세표준으로 한다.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정상적인 매매 거래는 사실상 취득가격, 주고받은 가격이에요. 그런데 특수 관계인과 거래를 했다. 부당행위 무슨 말이에요? 취득세 부당행위는 취득세를 적게 내려고 취득가격을 친인척 간에 거래하면서 낮췄어요. 이때 특수관계인은 누구를 얘기하느냐? 배우자, 직계, 존비속, 부모 자식 간의 부부 간의 관계는 제외입니다. 왜 제외입니까? 여러분, 부부 간의 부모 자식 간의 부동산 매매는 매매가 아니라 증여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배우자, 직계, 존비속은 제외하고 친인척, 그 외에 친인척 간의 거래를 하면서 취득세 부담을 줄이려고 부당하게 낮춘 거죠. 그렇게 판단이 되면 시가 인정액으로 하겠다 이 얘기예요. 당사자들끼리 주고받은 가격이 있어도 인정하지 않고 시가 인정액인데, 이때 부당하게 감소시키는 행위하면 구체적으로 시가 인정액과 주고받은 대가, 주고받은 가격의 차액이 삼억 원 이상 차이 나거나 삼억 원 이상 차이 나거나 시가총, 시가 인정액의 오 퍼센트 이상, 둘 중에 하나, 삼억 이상 차이 나거나 오 퍼센트 이상 차이 나면 둘 중에 하나 해당되면 부당한 거래로 보고 그때는 당사자들끼리 주고받은 가격이 있어도 인정하지 않고 시가 인정액으로 간다는 거. 다음 무상하면 대표적으로 증여예요. 증여란 단서가 없어도 무상하면 기본이 증여다. 그럼 증여는 뭐냐? 시가 인정액으로 갑니다. 물론 예외가 있어요. 부동산 일억 이하 부동산이죠. 예, 이때 시가 표준액, 공시가격 시가 표준액이 일억 이하 부동산을 증여받았을 때는 시가 인정액과 시가 표준액 중에서 납세자가 선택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납세자가 정한 가격 얘기는 납세자가 선택한 가격으로 간다. 그러면 일억을 초과하는 부동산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시가 인정액으로 갑니다. 여러분 시가 인정액이 뭐라고 그랬죠? 취득한 날 기준으로 전 육 개월부터 취득한 날까지 또는 취득한 날 기준으로 후 삼 개월 안에 그 부동산에 매매, 감정, 공매, 경매 가격이 있으면 그런 가격을 시가 인정액으로 하겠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상속받았을 때는 무엇으로 가느냐? 국가가 정해놓은 기준 가격, 시가 표준액. 토지는 뭐죠? 개별 공시지가, 주택은 개별 주택가격, 공동주택가격으로 하겠다. 다음 원시취득, 건물을 건축했어요. 자가건축 또는 바다나 하천을 매립했다. 그때는 실제로 들어간 공사비용, 자본적 지출까지 포함해서 사실상 취득 가격이죠. 사실상 취득 가격, 공사할 때 들어간 비용이에요. 그런데 예외로 법인이 아닌 자가, 법인이 자가 건축하는 경우는 회계 장부의 지출란에 기재가 되기 때문에 명확하게 입증돼요. 근데 개인의 경우는 장부가 없기 때문에 개인의 경우로서 사실상 취득가격을 확인할 수 없다. 그런 단서가 있을 때만 시가 표준액으로 한다. 다음 간주취득도 원시취득과 똑같이 원칙은 사실상 취득가격, 지목 변경하는데 실제로 들어간 가격이에요. 그런데 예외로 지목 변경한 자가 법인이 아닌 자 누구죠? 개인의 경우죠. 개인의 경우로서 사실상 취득가격을 확인할 수 없다. 그럴 때는 뭘로 간다? 시가 표준액으로 한다. 그래서 원시 취득이나 간주 취득은 사실상 취득가격인데 개인이 취득하는 경우로서 확인되지 않으면 시가 표준액으로 한다. 이렇게 점검해 주시고, 실무에서는 많이 발생하지는 않지만 예, 우리 특별한 경우 특수한 거래죠. 대물변제가 뭐죠? 채무를 변제해야 되는데 금전, 자금 사정이 안 좋으니까 가지고 있는 부동산 등으로 소유권 이전하는 경우는 갚아야 될 금액 있죠. 대물변제 금액, 이게 과세표준이 이걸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요 대물변제 요 금액이 시가, 부동산의 시가 인정액보다 보하면 적으면, 그때는 비교해서 적으면 뭘로 간다? 시가 인정액으로 하겠다. 이 얘기는 가격이 큰 걸로 한다. 예를 들어서 대물변제액이 십억이에요. 십억. 그런데 시가 인정액이 십일억이다. 그럼 비교해 보니까 시가 인정액보다 적잖아요. 대물변제액이. 그럼 얼마? 십일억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금액이 뭐한 걸로? 큰 걸로 한다. 이 얘기죠. 다음, 부동산을 그때 요때 자 대물변제인데 부당한 행위를 통해서 부, 부당한 거래에 판단이 되면 이건 볼 것도 없이 그냥 시가 인정액으로 합니다. 또 부동산과 부동산을 교환해요. 여러분 상가 부동산과 내 아파트를 교환한다면 이전 받는 부동산의 시가 인정액과 이전해주는, 넘겨주는 부동산의 시가 인정액 중에서 둘 중에 높은 금액으로 하라. 높은 금액으로 한다. 얘기. 다음, 양도담보가 뭐죠? 채무를 갚을 때까지 담보계약 체결하고 소유권 이전했다가 만기의 채무 불이행으로 변제 충당됐다. 그때는 매매 거래로 보거든요. 그때는 양도담보에 따른 채무액이에요. 갚아야 될 채무액이 얼마냐. 요걸 과세표준으로 하는데 이 채무액이 시가 인정액, 부동산의 시가 인정액보다 적다면 그때는 시가 인정액 역시 금액이 큰 걸로 간다. 부담부 증여 그러면 증여자 채무를 인수하는 조건부 증여니까 채무 부분은 뭘로 갑니까? 매매예요. 채무 부분은 매매니까 사실상 취득가격, 유상, 그리고 채무 이외 부분이 있죠. 채무 이외, 이건 증여니까 시가 인정액으로 갈 수 있는데 만약에 시가 표준액이 일억 이하 부동산이라면 시가 표준액, 둘 중에 납세자가 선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결론은 채무 이외 부분하면 뭐예요? 어, 증여니까 시가 인정액으로 가는데 금액이 적을 때 일억 이하 부동산이라면 시가 표준액으로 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딱 정리를 하시고, 그러면 기출문제 한번 점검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십일 번 작년에 출제됐던 거예요. 지방세법상 취득세, 취, 취득세의 취득 당시 뭐라 그랬어요? 가액이죠. 취득 당시 가액하면 세 가지예요. 사실상 취득 가격도 있고, 또 하나는 시가 인정액도 있고, 또 하나는 시가 표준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주어진 조건에 고려하지 않는다. 자, 일 번 건축물을 뭐합니까? 교환합니다. 교환. 교환하는 경우는 이전 받는 건축물의 시가 표준액, 여기서 틀렸네요. 시가 표준액이 아니라 뭐? 시가 인정액과 이전하는 건축물의 여기 시가 표준액이 아니라 뭘로 가요? 시가 인정액 중에서 금액이 뭐한 거? 큰 거. 이전해주는 부동산의 시가 인정액과 이전 받는 부동산의 시가 인정액을 비교해서 가액이 뭐한 거? 큰 걸로 한다. 그래서 틀렸고요. 다음 이 번 상속에 의해서 취득하는, 상속에 따른 건축물 무상 취득하면 상속이죠. 이때는 뭘로? 상속은 시가 표준액을 과세 표준으로 합니다. 무상 중에서도 증여는 시가 인정액이죠. 다음 삼 번 대물 변제에 따른 건축물 취득의 경우는 대물 변제 금액이 과세 표준의 기본이, 이때 대물 변제는 갚아야 될 채무 대신에 부동산으로 갚는데 이 변제 금액 외에, 외에 가로 안에 대물 변제 금액 외에 추가로 별도로 지급하는 금액이 있으면 그것까지 포함을 해서 대물 변제 금액으로 보는 거예요. 대물 변제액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지급하는 금액이라가 별도로 추가로 따로 지급하는 금액이 있으면 그것까지 다 합쳐야 되는데 여기는 제외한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제외하는 게 아니라 별도로 지급하는 금액이 따로 있으면 그것도 채물 변제 금액에 더하라 이 얘기입니다. 포함한다. 다음 틀렸고 사 번 법인이 아닌 자가 그러면 개인이에요. 개인이 건축물을 건축하여 취득하는 경우로서 사실상 취득가격을 확인할 수 없대요. 그럴 때는 시가 인정액을 취득 당시 가액으로 한다. 틀렸죠. 예, 법인이 아닌 자가 취득하는 경우로서 사실상 취득가격 확인할 수 없다면 시가 표준액을 취득 당시 가격으로 한다. 과세 표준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오 번도요. 법인이 아닌 자가 그러면 개인이죠. 건축물을 매매로 승계 취득하는 경우 그 건축물을 취득을 위해서 공인중개사법에 따라 지급한 공인중개사한테 중개보수 지급한 건 개인이 취득하는 경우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아요. 법인이 취득할 때는 취득 가격에 포함하지만 법인이 아닌 자가 취득하는 경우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포함한다. 틀렸죠? 포함하지 않는다. 그래서 개인이 취득하는 경우에 취득 가격에 포함하지 않는 것 세 가지는 필수예요. 건설 자금에 충당한 금융비용, 두 번째 할부이자 연체료, 세 번째 중개수수료. 요거는 개인이 취득하는 경우는 취득 가격에 포함하지 않는다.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올바른 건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십이 번 지방세법의 사실상 취득가격 또는 연부금액을 취득세 과세표준으로 하는 경우 취득가격 또는 연부금액에 포함되지 않는 것, 특수 관계인과 거래가 아니며 비용은 취득시기 이전에 지급했다. 취득하기 이전에 지급한 비용만 취득가격에 포함하는데 일 번 전기사업법에 따라 전기를 사용하는 자가 분담하는 비용하면 전기요금이나 수도요금이나 가스요금은 공공요금이잖아요. 이것은 비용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취득가격에 포함하지 않아요. 개인이든 법인이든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법인이, 개인이 아니라 누구요? 법인이 건설 자금에 충당한 차입금 이자는 법인이니까 포함을 해요. 맞습니다. 또 법인이, 개인은 포함하지 않지만 법인이 연부로 취득하면서 연부계약에 따른 이자 상당액이 있으면 법인이니까 포함을 합니다. 또 취득에 필요한 용역을 제공받는 대가로 지급한 용역비 또는 수수료 같은 건 개인이든 법인이든 취득가격에 뭐한다? 포함을 합니다. 또 취득대금 외에 당사자 약정에 의해서 취득자 조건 부담액이나 채무를 인수하는 금액이 있으면 그것도 개인 법인 할 거 없이 전부 다 취득가격에 뭐한다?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은 공공요금이기 때문에 그건 취득가격에 포함하지 않죠. 답은 몇 번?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휴일 잘 보내시고요. 예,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